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녕입니다. 아까 노트 팔을 이제 리뷰를 했었는데, 예, 깜빡하고 이 박스나 이런 걸 소개해드린다는 걸 말씀을 안 드렸어요. 못 드렸어요. 죄송하고요. 어, 이왕 왜 제가 이 박스를 찍냐면 박스 같은 게 뭐 원래 그렇다는데 그래도 이게 점점 축소가 되는 현실이잖아요. 네. 그래서 조금 여러 가지 박스를 준비했는데 은근히 많네요, 저도. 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어, 요렇게 노트 텐, 아, 에스 텐 파이브지, 그 다음에 예, 노트 텐, 그 다음에 노트 팔인데, 어, 노트 팔부터 봐야겠죠. 일단 보고 판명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갤럭시 노트 삼성이라고 적혀있고, 노트 팔. 야, 옛날엔 진짜 컸어요. 무겁고 이런 거 진짜 좋은데 느낌이. 육십팔 기가 이렇게 있고, 펜 모양 이렇게 있고, 어, 텐 같은 경우가 펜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, 이제 처음에. 예, 이런 식으로. 근데 좀 텐이 좀 심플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Deep Sea Blue. 어, 원래가 용달 블루가 아니었는데 <laughs> Deep Sea Blue였네요. 아이고, 그것도 모르고 리뷰를 했으니. <laughs> 밴드 엘티이, 그리고 예전에 에스케이텔레콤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뭐 육십 큐에이치디 슈퍼 아몰레드. 어, 이때도 큐에이치디였네요. 어, dual 아이피 육십팔, 육십사 기가, 육 기가 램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어, 이렇게 큐에이치디면 지금 에스 이십, 이십일 에스는 울트라에 쓰이는 그거 아닌가요? 네. 근데 풀 에이치디로 낮췄다고? 에라이씨. 네. 이렇게 있고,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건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이렇게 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삼성이라고 적혀 있고, 이런 거 되게 좋더라고요. 여기 자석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자석을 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건 진짜 좋은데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만약에 저 옛날에 이거 샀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에스 이십일 사가지고 씨, 에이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받쳐주는 이런 플라스틱 판도 있었고요. 나 플라스틱인가? 이게 종인가? 예, 종이 같은데? 네, 이런 식으로 좋네요. 아, 옛날에 많이 챙겨줬네. 그리고 이제 설명서나 이제 유심 트레이 핀 이런 거겠죠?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때는 씨 투 씨가 아니라 씨 투 유에스비 에이였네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렇게 있고, 어댑터가 없어가지고 아마 어댑터가 이쪽에 들어가 있지 않았나 그래요. 그래서 이거나 이건 모르겠네. 네. 이건 씨 투 그걸 변환하는 거 아닌가요? 형한테 이거 혼나는 거 아니야? 네, 뭘 혼나, 이씨. 네, 이런 식으로. 이건 뭐지? 예, 저 용도를 모르겠네, 제가 이거를. 예, 옛날 거였으면 제가 알았을 텐데 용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래도 뭔가 많네요. 어이씨, 이런 거 많이 주지 왜. 네, 줄이고 그래. 예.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훨씬 풍성하네요. 이런 건 기분 좋네요, 확실히. 네. 음. 왜 안 넣어줬을까요? 환경보호다 이런 건 정말 좋은데 어댑터는 넣어주지. 씨. 계속 얘기하지만 어댑터 샀어요. 제가 말씀드렸지만 쿠폰도 만 오천 원인가? 네. 아.
애플 어댑터도 사고, 아유, 돈도 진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돈이 더 나간다니까요. 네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노트 에잇이었잖아요. 그래서 에스 텐 파이브지만 볼까요? 노트 텐은 뭐 봤으니까. 네, 에스 텐 파이브지가 비슷하니까 이제 점점 단촐해지네요. <laughs> 이렇게 있고, 이게 여기 이제 설명서 위에 이런 식으로 위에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끝. <laughs> 네, 이렇게 있고, 이제 에스 이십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작아지죠, 점점. 네, 이렇게. 이게 저는 예뻐요. 더 예쁘고 좋긴 한데, 아, 좀 불만이 계속 가득합니다. <laughs> 에휴. 그래서 언박싱이 아니라 언박싱 했던 걸 다시 넣어서 다시 언박싱을 한 unboxing of unboxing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